딴 거 필요 없어요. <laughs>
자, 일단 이름 정할게요. 님은 나한테 뭐라고 할 거예요?
신비 아파트요.
병신아. <laughs>
<laughs> 죄송합니다.
자, 오케이.
아이고, 죄송합니다.
그럼 저는 님한테 병신이라고 할게요.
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아니다, 아니다. 또한,
다시 별명 딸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채널 마키쿠. 채널 마키쿠. <laughs> 키쿠 맛 널채. 오, 씨발 떨어질 또 씨발 떨어질 뻔했다. <laughs> 저게 침대에서 떨어질 뻔했죠?
이 영상이 되게 그럼 저는 님한테 도라이라고 할게요.
아, 미친 새끼 아니에요?
아, 도라이 맞잖아요. 솔직히 소리 지르고요.
아, 뭔 개소리예요. 으아! 으아! 아,
맞아요. 소리 지르니까 도라이 맞다?
아, 씨, 아파. 아, 떨어졌다고.
어.
떨어졌는데, 아유.
나 도라이 씨.
뭐라고?
도라이 씨.
미친 새끼야.